샬롬, 하나님의 크신 평안이 우리의 삶 곳곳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. 솔로몬의 안정적인 통치가 사십 년이 흘렀습니다. 이 시대는 외국과 전쟁조차도 없었죠. 그리고 이스라엘의 엄청난 경제 발전을 가져오기도 했습니다. 솔로몬의 지혜와 그의 업적은 주변 국가들에도 큰 입지를 세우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 한편으로는 이방 신들과 우상들을 섬기는 잘못도 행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영적으로 부패한 나라가 되기도 했죠. 음, 그럼에도 솔로몬의 죽음은 이스라엘의 이 지도층에 공백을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. 자, 솔로몬을 이어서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. 모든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것이 많은 왕이었죠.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의 아들의 시대에 가서 나라를 나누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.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에 어, 정말 적합한 어, 왕이 바로 이 르호보암이지 않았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왕, 그 다음에 가장 어리석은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었던 것이죠. 오늘 본문은 한 나라가 두 나라로 분열하는 이야기의 시작이 됩니다. 여기에 이스라엘의 대표 역할을 하는 여로보암이 나오죠. 그는 르호보암과 협상하고자 합니다. 사 절 말씀을 보면 왕의 아버지, 즉 솔로몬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솔로몬은 힘든 강제 노동과 세금을 많이 걷었던 왕이었어요. 백성들은 고통에 시달렸죠. 이 짐의 무게를 가볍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. 만약에 이 부분을 해결해 주면 왕을 지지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르호보암은 지혜가 부족해서 백성들에게 더 무거운 멍에를 쥐어주게 되었습니다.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? 육 절 말씀을 보면 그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. 르호보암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솔로몬 시절 섬겼던 원로들을 불러놓고 의견을 물어봅니다. 원로들은 그래도 지혜로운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. 칠 절 말씀을 볼까요?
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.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시면 어, 그들은 평생 왕의 종이 될 것이라 합니다. 하지만 원로들의 대답을 듣지 않았어요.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죠. 그리고 또다시 다른 사람들에게 의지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자신과 함께 자랐던 젊은 층의 사람들에게 의견을 묻고 있어요. 자, 이 젊은 층은 솔로몬의 멍에를 더 강하게 밀어붙이기를 제시합니다. 그들은 르호보암이 듣고 싶어하는 대답을 해준 것이죠. 자, 십일 절 말씀을 볼까요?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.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. 어, 이 말씀을 보면 거의 협박입니다. 결국은 사람을 의지하던 그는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이죠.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분명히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삶에 제일 먼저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그 기도가 우리의 일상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할 때 우리의 마음이 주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르며 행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지혜를 받아서 우리의 모든 삶을 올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. 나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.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손 안에서 은혜롭게 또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